죄송해요, 여러분.
아, 소리는 못 지르겠어.
와, 여러분 어떠셨어요?
좋았어요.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네.
아, 너무 다행이네요. 하면서 정말 너무 신나가지고 <laughs> 아, 무대 밑으로 내려가고 싶은데
네.
그게 안 되네요, 아쉽게도.
아, 부담스럽게. 네, 이번에 제가 센터입니다. 아, 여러분 좀 뜨겁게 잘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네.
정말요?
네.
다음 곡도 뜨겁게 달려야 합니다. 어디를요? 바로 하늘을요. 이쯤 되면 눈치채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제 노래 리메이크한 앨범이죠. 하늘을 달리다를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호흡하면 어떨까 해서 여러분들이 우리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맞아요.
아, 이 노래가 또 떼창 구간이 있죠?
그럼요.
네, 굳이 이렇게 교육의 시간을 갖지 않아도 네, 네, 충분하잖아요.
교육의 시간이요? 아, 맞아요.
네, 그럼 바로 한번 가볼까요?
가볼까요?
가봅시다.
네.
가볼게요.
두근거렸지. 누군가 나의 뒤를 쫓고 있었고 검은 절벽 끝 더 이상 발 디딜 곳 하나 없었지.
자꾸 목이 메여 간절히 내 이름을 되뇌었을 때 귓가에 울리는 그대의 뜨거운 목소리, 그게 나의 구원이었어.
하늘을 달려 나 그대에게 안길 수만 있으면 내 몸 부서진대도 좋아. 서로 너무 태양 가까이
오른쪽만
두 다리 모두 녹아내린다고 해도 내 맘 그대 맘속으로
다 같이 불러볼까요?
영원토록 달려갈 거야.
좋아요.
박수 두 번.
내가 미웠지. 난 결국 이거밖에 안 돼 보여.
오랜 꿈들이 공허한 어린 날의 작가 같았지. 머리 위로 울먹임을 참고 난 몰래 내 이름을 속삭였을 때 귓가에 울리는 그대의 뜨거운 목소리, 그게 나의 희망이었어. 하늘을 왼쪽만 다 같이! 나 그대에게 안길 수만 있으면 내 몸 부서진대도 좋아. 서로 너무 태양 가까이 날아 두 별이 모두 녹아내린다고 해도 내 맘 그대 맘속으로 영원토록 달려갈 거야. 허약한 내 영혼의 힘을 날개를 달 수 있다면 여러분 가만히 있을 거예요.
아, 팔 아파.
다 같이 손 위로, 오른쪽 왼쪽 더 세게 흔들어 주세요. 자, 다 같이 소리 질러! 나는 하늘을 달려 나 그대에게 안길 수만 있으면 내 몸 부서진대도 좋아. 서로 너무 태양 가까이 날아 두 발이 모두 녹아내린다고 해도 내 맘 그대 맘속으로 영원토록 달려갈 거야.
와, 여러분 최고예요, 최고! 감사합니다.
네, 아, 반응이 진짜 뜨겁습니다. 와. 네, 숨 좀 고르시면서 같이 앉아서 또 이야기 나눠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와, 또 여러분들이 아까 손 흔들어 주시는 거 보면서 그 열정이 또 이제 엄청 느껴지는 것 같은데요. 아, 오늘 저희 같이, 네, 그냥 편하게 그냥 살짝 기대고 계셔도 괜찮습니다. 네.
오셔서 네, 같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오늘도 이렇게 세 분이서 첫 이렇게 오프라인 공간에서 이렇게 팬분들 그리고 관객분들 마주하는 그런 시간 아니에요?
그렇죠.
네.
처음이에요.
네, 그래서 사실 이런 무대에 설 때 원래 뭔가 축하받는 그런 박수를 들으면은 굉장히 앞으로 일에 또 좋은 일이 생긴대요. 우선 또 여러분들과 이 무대가 첫 무대니까 여러분 축하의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또 힘찬 박수라고 하거든요.
네?
힘찬 박수라고 여러분 다들 아시죠? 힘찬 박수 보내주세요.
네, 아, 그래도 또 개개인별로 또 이제 활동들에 대해서 축하도 해보고 싶은 게 먼저 혜원님 같은 경우는 전국 투어 힘프레스트.
네네.
네, 어떠셨어요?
아, 우선 제가 데뷔한 지, 제가 데뷔로 태어난 지 한 3살이에요.
네. 네.
근데 이제 3살 만에 전국 투어를 하려니까 이게 잘할 수 있을까 고민도 많았는데 너무 많은 분들께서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셔서 정말 무사히 성장하면서 잘 끝마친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네. 아, 다행입니다. 네. 아니, 소연님 같은 경우는 그 피크닉 라이브 소풍 그 한 거 있잖아요.
네.
와, 거기서 진짜 사랑하기 때문에 부르셨을 때, 와, 저 그 영상 보면서 진짜 마음이 진짜 엄청 이 감성이 충만되는 그런 느낌 드는 거예요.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거 어떠셨어요? 그때 현장에서는?
거기 현장이 이제 인천 바다 앞에서 이제 공연을 했어요.
네.
근데 그런 피크닉 라이브가 처음이었거든요. 그런 버스킹이 처음이었는데 거기서 이제 노래를 부르니까 많은 분들과 더 가까이 이렇게 여러분들과 가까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부르는 게 너무 기분이 좋았고 너무 떨렸어요.
아, 네.
사실 처음이어서.
아, 아, 네.
그치만 재밌게 잘 들어주셨다면 너무 감사하죠.
네. 아, 근데 처음인 거 치고 약간 그 여러분 유튜브에 검색하면 나오거든요. 피크닉 라이브 소풍. 그때 이제 소연님 하시는 거 사랑하기 때문에 부르는 거 들으면은 제 기분을 아마 공감하실 것 같아요. 네, 그럴 것 같고. 아, 보라님.
네.
내일 무슨 날인지 아세요?
네?
내일 무슨 날인지 아세요?
내일이요?
네.
갑자기요?
네.
갑자기?
내일 데뷔하신 지 6,000일 되는 날이에요.
대박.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와, 아, 6,000일.
네.
와.
아, 저의 또 청춘의 또 과정이 또 있었기 때문에 네, 6,000이라는 숫자가 굉장히 많은 분들에게 힘이 돼주지 않았나라는 했는데 네, 축하드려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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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혜원이가 우리 흰님이 앞에서 이제 3살이라고 했는데 6,000일이라고 하니까 제가.
네. 네. 네, 네.
<laughs> 응애, 응애.
네.
네, 와.
뭔가 클래식한 그런 어떠한 그런 고유의 되게 약간 저는 이제 노래 들으면서도 아, 그때 그 순간순간들이 떠올랐거든요.
아, 정말요.
네, 참 이제 6,000일 동안 많은 시간이 지났어요. 밥도 정말 많이 드셨을 텐데, 네.
네네. 많이 먹었습니다.
네, 그 6000일 되면서 또 소감도 한번 들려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많이 울었어요. 네. 6000일이라는 시간이 오기까지 참 정말 쉽지 않았는데 이런 6000일이라는 숫자를 마주할 때 참 이렇게 감사하게 이렇게 많은 분들의 축하를 받으면서 맞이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
네.
7000일, 8000일까지 9000일, 만일까지 열심히 한번 또 계속 달려보겠습니다.
아, 그럼요. 무조건 그때까지 저희 같이 응원해 주실 거죠? 네, 아, 감사합니다. 아니, 그리고 요즘 이제 제가 그 WS 워너비 콘서트 때 그때 갔다고 했잖아요.
네, 맞아요.
그때 진짜 저 무대 보면서도 와, 진짜 이 무대를 이렇게 청춘 썸머나잇에 오시는 분들이 보면은 깜짝 놀라겠다 했는데 진짜 다들 깜짝 놀라는 거 보면서 되게 기분 좋았는데, 아니 근데 또 요즘 과몰입하신 분들이 약간 팬분들이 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근데 또 저는 그런 팬분들을 위해서 약간 청춘 팬사인회 현장 느낌을 한번 내보고 싶어서.
오! 아,
네. 근데 그 팬사인회 느낌을 내는데 약간 항상 가면은 그 사진 찍는 거 아시죠? 약간 나오셔가지고 자, 한 분씩 찍어보겠습니다. 약간 하는 그 팬사인 느낌.
저는 한 6000일 돼가지고 잘 그런 게 있어요.
<laughs> 네.
그런 게 있어요. 그런 게 있어요.
네, 좀 그런 느낌으로 이제 한 분씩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네, 오.
네, 아, 먼저 보람님 먼저 한번 해봐도 괜찮을까요? 네, 포토타임입니다, 여러분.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네, 오늘 여러분과 함께하는 청춘 팬사인회 포토타임이고, 이 가운데를 잠깐만 모셔보겠습니다.
와, 이런 건 저는 처음 해봐요. 처음 해보는데.
네, 아, 그냥 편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냥 이제 저희가 쉽게 설명해드리면은 여기 계신 분들이 이제 사진을 찍는 그런 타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네네.
일단은 보람님은 토끼 이모티콘 짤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토끼, 뭐 어떤 토끼는 뭐 약간 이렇게 나쁜 토끼일 수도 있고 또 좋은 토끼일 수 있는데 내가 생각하는 토끼의 이미지로 짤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토끼 뛰잖아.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토끼.
토끼.
귀엽다, 귀엽다.
아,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아주 훌륭하셨어요. 굉장히, 네, 아주 귀엽고, 네, 예쁜 토끼였습니다. 자, 그 다음은 소연님.
보여주세요.
네.
전문가, 전문가예요.
소연님은 조금 한번, 네, 소연님 표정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런 쪽의 전문가입니다. 저 이런 거 못해요.